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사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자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아멘.
아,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앞뒤좌우로 얼굴 보시면서 인사하시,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보는 건데도 참 반갑, 반갑습니다. 우리 어, 오늘 설교 제목은 순종하는 성도라는 제목입니다. 가끔 어려운 일을 만나서 제게 전화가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학창 시절이나 뭐 친구들 관계에서 그렇게 잘하지 못했는데 목사라는 그런 어, 사명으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전화가 고민 상담하는 전화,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을 물어보는 전화들이 많이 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잘 들어줍니다. 잘 들어주고 어, 또 한 가지 목사로서 좀 믿음으로 접근해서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이렇게 제시해 줍니다. 통화를 마치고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가 잘 해결됐는지 어떻게 됐는지 전화를 해보면, 확인을 해보면 제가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제시했던 방법이 별로 이렇게 어, 듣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됩니다. 그러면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제 경험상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 응답하시고 평안을 주시고 또 해결해 주신 것을 제가 경험으로 알고 있는데 어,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 내색은 안 하죠. 그리고 나다, 그렇게 말하다 보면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다가 보면은 어, 전화가 와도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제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차피 말해줘도 안 들을 텐데. <laughs> 그래서 어, 그런 말 잘 안 하고 그냥 듣고 위로만 해주다가 전화를 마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알려주어도 따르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다가 보면은 좋은 방법을 말해주고자 하는 그 마음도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언어의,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태도를 바꾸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그 후회가 아니라 태도를 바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는 겸손했고 용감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다가 그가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제사를 드리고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아가, 아말렉의 왕 아각왕을 살려줍니다. 그의 반복된 불순종은 하나님이 사울을 향한 태도를 바꾸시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태도를 바꾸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시며 사랑하셨다가 이제는 사울을 버리시게 한 것처럼, 버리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불순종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태도를 바꾸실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도 아담과 하와에 대한 태도를 바꾸십니다. 처음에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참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그들에 대한 태도를 바꾸십니다. 그리고 에덴에서 쫓아내시고 벌을 주십니다. 그게 뭐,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고 하나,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입니다. 신명기서에 보면 하나님이 순종과 불순종에 대해서 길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렇게 길게 말씀하시냐 봤더니 한 가지 때문이에요. 순종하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하면 내가 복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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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주겠고, 불순종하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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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를 미워하겠다. 이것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것을 깨달아 그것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분명히 순종의 결과를 축복, 불순종의 결과를 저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어려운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운 이유는 뭐냐? 따라서 해보실까요? 마음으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마음이 먼저 <laughs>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순종은요, 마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죠. 따라야겠다. 내가 이행해야겠다. 그런 결심이 우리 가운데 매 순간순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열매를 맺느냐 못 맺느냐 이 네 가지의 밭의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길가에 떨어진 씨앗에 대해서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됐냐? 마음이 굳어 받아들이지 않아 사단이 채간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이 결단, 아, 내가 해야겠다, 내가 꼭 따라야겠다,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는 순종해야겠다, 이런 말씀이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우리가 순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아저씨 한 분이 지하철을 탔대요. 지하철을 타셔서 어, 중간에 서서 어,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하셨대요. 차내에 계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지하철 다들 안 타보잖아요. <laughs> 와, 뭐 물건 팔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어서 이렇게 말하더래요. 저희 딸이 백혈병에 걸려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뭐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처음에 물건 팔려고 했다고 생각했다가 아유, 이제 딸을 팔아먹고 구걸을 하려나 보다, 동냥을 하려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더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술렁술렁 이렇게 했대요. 사람들이 술렁술렁 하니까 이 아저씨가 얼굴이 빨개져서 한동안 가만히 이렇게 서 계셨대요. 그리고 말씀을 이어나갔습니다. 오늘 제 딸이 수술을 받는데 제발 단 일 초라도 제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 순간 그 지하철 안이 조용해졌대요. 왜 조용해졌을까요? 사람들이 그 아저씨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고 이미 마음에 결정한 거예요. 아, 저 사람 물건을 팔려고 했구나. 아, 저 사람은 자기 딸을 팔아서 돈을 벌려고 했구나. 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술렁술렁 했던 거예요. 근데 예기치 않게 그 사람의 진심으로 딸을 위하는 마음이 느껴지자 사람들이 조용해졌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먼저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의 마음 문을 닫아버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사울 왕의 변론이 있습니다. 변론이 뭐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말렉의 모든 살아있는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이 이야기하는 변명이 뭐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웃기지 않습니까? 당신의 하나님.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사울을 왕. 그리고 왕위에서 전쟁에 이기게 하시고 백성들을 치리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에요. 근데 오늘 뭐라고 얘기하죠? 사무엘에게 하는 말이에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사울에게는. 자신을 책망하러 사무엘을 보내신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의 벽이 사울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이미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별로 들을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불순종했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려진 내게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회복하고 나를 살리고 나를 축복하는 말씀이라는 그 믿음이 없이는, 또 그러한 마음의 결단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즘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들리는 시대도 없는 것 같아요. 핸드폰만 한번 손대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티비 한 번만 돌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막 툭툭 튀어나와요. 그러면 사실은 이 세대가 막 성령 충만하고 변화되고 막 그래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막 십리를 걸고 이십 리를 걷고 그래서 교회에 가서 겨우겨우 하나님 말씀 한 번씩 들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내가 맘만 먹으면 주위에서 얼마든지 쉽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데 왜 우리의 이, 우리의 이 신앙이 진보되지 않고 더 어렵고 더 힘듭니까? 그것은 일단 내 마음의 결단, 확고한 순종에 대한 결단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과 확신이 없이는 우리가 순종으로 내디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귀한 것입니다. 이 귀한 말씀이 들려질 때, 아, 내가 저 말씀에 순종해야겠다. 아, 내가 저 말씀을 따라야겠다. 마음에 새기시고 그걸 붙잡으시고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따라서 해보실까요? 몸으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몸으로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음은 먹었어요. 우리가 마음은 먹었어요. 근데 더 중요한 단계가 남아있죠. 뭐죠? 몸. 몸으로 순종하는 단계. 감동과 결산이, 결단이 있어도 그것을 몸으로 순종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마태복음에서는 이를 돌밭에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자라지 못해서 열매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뿌리를 내리는 이 단계가 필요하다. 뿌리를 내리는 단계. 왜 자라지 못하느냐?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엄청난 순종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 듣고 막 처음부터 어, 막 결단해서 하는 사람 간혹가다 있긴 하지만 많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원수를 사랑하고 처음부터 막 용서하고 말이죠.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작은 아, 고백, 작은 믿음을 통해서, 작은 순종을 통해서 이 믿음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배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렇게 보이지 않으세요?
배가 안 보여.
아, 배가 안 보여. <laughs> 배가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보여야지 얘기하죠.
예전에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근데 배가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제가 집에서 턱걸이를 합니다. 턱걸이. 그렇게 안 보이나요? <laughs> 턱걸이를 하는데 이제 예전에 막 장시간 운전하면 허리도 막 많이 아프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키가 크니까 차에 타면 이 차고가 높은 차를 타도 이렇게 구부려야지 신호등이 보여요. 그러니까 장시간 운전을 하면은 그 허리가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많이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이 턱걸이 때문에. 턱걸이. 턱걸이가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제가 운동 효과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이야기 들은 사람들은 아, 그러냐고. 맞아. 나도 알고 있어. 턱걸이 참 좋은 거지. 좋은 운동이야. 꼭 해야 돼. 이래요. 그래서 꼭 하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 근데 정작 막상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시도조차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턱걸이가 힘든 운동이에요. 힘든 운동. 그래서 저도 처음에 한 번도 못했어요. 제가 몸무게가 이래봬도 세 자리예요. 백십 킬로그램가 나와요. 백십 킬로그램. 세 자리인데 처음에 저도 한 번을 못했어요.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일단은 턱걸이 하는 걸 샀어요. 사고 거기 이제 매달리기부터 시작한 거죠. 매달리기부터 시작하고 근데 얼추 매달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턱걸이를 도와주는 밴드가 있어요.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요. 이제 그걸 걸고 이제 하기를 시작해서 처음에 이제 못하니까 두 개씩 막 걸고 이렇게 했는데 한 개를 하게 되고 두 개를 하게 되고 지금 몇 개까지 할까요, 제가?
어, 맞아. 믿음이 좋. 열 개를 합니다. 열 개를. 아, 제가 이제 한번 매달리면 한 열 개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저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간 사람에게는 아직 권유는 하지 않았는데 저보다 몸무게 많이 나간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 만나는 대로 권유합니다. 왜요? 백십 킬로그램인 나도 했으니까 일단 매달려 보라는 거예요. 일단. 처음에 매달릴 땐 전혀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힘이 듭니다. 근데 매달리다가 보면 그냥 어? 밥 먹고 수시로 매달리고 수시로 한 번씩 당겨보고 그러다 보면요, 한 번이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이 없이는 열 개를 죽었다 깨어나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처음에 뭡니까? 매달리는 데부터 시작돼야 된다. 이건 해보지 않으면 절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매달려 본 사람만이 그것을 어, 이겨내고 턱걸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다 우리를 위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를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철저하게 지키면 신앙이 자라나고 헌금 생활을 통해 물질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거룩한 삶을 통해 예수님 닮아가는 것을 기쁨을 통해 알아가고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인한 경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저주를 우리는 믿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으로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먹으시고 결단하셨다면 일단 시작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것, 말씀 읽는 것, 주님 붙잡는 것, 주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말씀으로 좋은 길을 예비하셨는데 그것을 내 몸을 통해서 이뤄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순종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맞구나, 이것이 선한 말씀이구나, 이러한 믿음의 뿌리가 자라나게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따라서 해보실까요? 세상의 유혹과 염려로 인해서 순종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염려로 인해서 순종하지 못합니다.
간혹 이제 믿음이 자랐지만 큰 시험과 어려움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내 믿음보다 큰 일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내 믿음보다. 그걸 넘어나, 넘어서야 되는데 내가 믿음이 작아서 그걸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엔 그걸, 어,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이라고 비유를 하고 있죠. 믿음 막 자라나고 있는데 세상의 염려와 어려움 때문에 가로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대도 조세형이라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고아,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고아셔가지고, 어, 열여섯 살 때부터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도둑질을 시작하셨대요. 천구백팔십이 년 이전까지 열한 차례나 붙잡혀서 옥살이를 하셨다고 합니다. 한때는, 어, 부총리, 국회의원, 부유층 이런 유명한, 어, 사람들의 집을 골라서 훔치고 또 이분한테 원칙이 있었어요. 도둑질하는데 원칙이 있었다 그래요. 이 원칙이 뭐냐? 나라 망신을 시키지 않기 위해서 외국 사람들의 집은 털지 않는다. 이런 원칙이 있었고, 이제, 어, 다른 절도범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판검사 집은 들어갔다가도 그냥 나온다. 이게 두 번째 원칙. 그 다음에 도둑질하면서 흉기나 연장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게 원칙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니 가난한 사람의 돈을 훔치지 않는 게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마지막으로 훔친 돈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한다. 이게 이제 이분의 원칙이었다는 거예요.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사람들한테 밝혀지면서 사람들이 열광하기 시작했어요. 참 희한하죠. 그래서, 어, 영웅시하게 되고 이분이 이제 잡혔는데 옥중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하셨대요. 기독교로 개종을 하셔서 이제 십오 년의 수감 생활을 하고 마치게 나, 마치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열광한 거예요. 대도 조세형이 나왔다. 뭐 의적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도둑질한 경험을 바탕으로 유명한, 지금도 이제 유명한 보안업체인데 거기에 이제 자문위원도 하게 되고요. 이제 뭐 교회, 특히 교회가 많겠죠. 강의를, 강의와 간증을 나가게 되고요. 결혼도 하게 돼요. 이분이 이제 오십 대 후반에, 오십 대 중후반에 결혼도 하게 되고 목사 안수도 받으세요. 그리고 선교단체도 설립하고 사회봉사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분의 이제 앞날이 바뀐 거예요. 개과천선하게 돼서 인생도 보장되어 있는 그런, 그런 이제 삶을 살게 된 거예요. 근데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된 뒤 이 년 뒤에 일본에서 잡힙니다.
일본에서 절도, 그 이분의 첫 번째 원칙이 뭐였죠?
네.
외국인들 안 터는 거였는데 일본에서 이제 도둑질하다 잡히고요. 출소 후에 이제 일 년 뒤에 또 절도하다가 경찰에게 붙잡혔는데 이번에는 잡히지 않기 위해서 다리미를 들고 계셨는데 <laughs> 다리미를 막 경찰에게 휘둘렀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원칙이 뭐였죠? 연장을 쓰지 않는다. 그것도 하고 또 나왔어요. 이제 그럼 이제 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어느 집에 들어가서 어린아이들이 모아놓은 저금통을 훔치다 잡혔어요. 이분의 원칙이 뭐였죠? 가난한 사람의 집은 털지 않는다. 아, 너무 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제가 마음이. 첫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 믿는다 그랬는데 개종했다는데 그랬다는 데서 마음이 아팠고, 이분이 인생이 다 이제 보장돼 있었잖아요. 보장돼 있었어요. 충분하게 자신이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보장돼 있었는데 그거를 날려버린 것에 대해서 제가 마음이 좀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아, 그 유혹이라는 거, 이제 중독이라 그러죠. 중독, 유혹이라는 거. 그걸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 남의 것을 가지고 나오는 그 마음을 이기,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의 믿음으로 그걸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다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왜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까? 염려를 이기지 못합니까? 사실은 우리는요, 이것들을 이길 힘이 없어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다고 해도 세상의 유혹과 염려와 이런 걱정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어, 어떻게 이겨내게 되느냐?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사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뜨겁게 하시고 나를 주님 사랑하게 하시고 믿게 하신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늘 사모해야 되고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유혹과 시험을 만났을 때 주님, 내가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이것을 어, 넘어서게 해주세요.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성령님의 능력을 구해야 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함으로 우리는 순종까지 나아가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사모하고 그분과 함께할 때 비로소 유혹과 염려와 시험을 이기고 온전한 순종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아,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순종하는 성도가 됩시다.
순종하는 성도가 됩시다.
아, 제 말에 순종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순종의 결과가 축복이고 불순종의 결과가 불러오는 것은 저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성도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지 불순종하는 성도는 분명히 그 태도를 다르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간혹 잘못된 그런 리더십 때문에 어, 순종에 대한 그런 어, 잘못된 인식, 안 좋은 인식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부분에 관한 이야기지 하나님의 성경 말씀의 전체에서는 하나님의 순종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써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내 몸을 내어드려 믿음이 자라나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순종하여 주님 약속하신 성도의 모든 복을 누리시는 우리 남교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분명히 주님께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는 대대에 걸쳐 그것을 갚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말씀이 많이 들리지만 그 말씀 가운데 온전한 순종으로 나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음을 이 시간 저희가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마음으로 결단하게 하시고 들리는 말씀 가운데 순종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 순종의 길에서 하나님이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